오! 자, 가위바위보에서 하나씩 고르기야. 일단 이거는 네 거야. 가위바위보. 안녕하세요, 헬다람입니다. 길고 긴 겨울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올 겨울도 마찬가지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키를 타면서 보냈습니다. 음, 낚시는 좀 따뜻해지면 가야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시다시피 요즘 우럭 가격이 폭등했더라고요. 두 마리에 칠만 원 정도 하는 곳도 있고 우럭이 없어서 못 먹는 곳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요즘 우럭이 정말 <laughs> 정말 비싸진 거예요. 아, 우럭을 잡으러 가야겠다 생각이 들면서 계획을 잡게 됐습니다. 바다 날씨는 조금 늦게 따라오니까 아직 수온이 영하권이더라고요. 그래서 배를 타기에는 부담스럽고 마음 편하게 우럭이 있는 좌대를 가기로 했습니다. 근데 우럭 가격이 인상됨에 따라서 제가 이용하던 좌대들도 가격이 칠만 원으로 올랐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간에 요즘 우럭이 워낙 비싸다고 하니까 어떻게든 두 마리 정도만 잡으면 본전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친구랑 가기로 계획을 세워봤습니다. 아직은 너무 추운 바다, 배를 타기가 좀 부담스러운 분들에게는 우럭 좌대를 가시는 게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좌대의 조황은 어떨지 제가 먼저 다녀와 보겠습니다. 첫 배가 겨울이라 여덟 시에 출발을 해요. 그래서 여유 있게 떠나보겠습니다. 고고싱! 그럼 한 삼십 마리?
엄마는 그래? 좀 차려. 엄마까지 했는데 걔네가 뭐가 좋아? 대체 없어진
오, 오! 나와! 오!
얘가, 어. 나는 빙어를 해보겠어. 오, 완전 싱, 싱싱해. 어떻게 하더라? 머리로 넣어서 입으로 넣던가? 입으로 넣어서 머리로 빼던가? 생각이 안 나. 머리로 넣어서 입으로 뺐던 것 같다. 입으로 넣어서 머리로 뺐어. 입으로 넣어서 머리로 뺐던 것 같다. 미안해. 근데 빙어 내가 뇌찔러서 죽은 것 같은데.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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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어, 손 시렵네. 제가 빙어 뇌찔러서 죽었나봐요. 야. 아, 뭐야, 고양이야. 어머, 안녕. <laughs> 수심 맞추고 미끼 바꾸고 새 출발하자. 새 출발. 아, 그렇진 않은데. 와, 진짜 많이 모으셨어. 어, 깊숙이 껴야겠다. 어, 내 거 엄청 싱싱하다. <laughs> 어, 내 거 잡았다. <laughs> 역시 열심히 하면 됩니다. <laughs> 찰칵, 찰칵. <laughs> 이게 요즘 그렇게 귀하다던. 오빠 봤어요? 들어가는 거?
응, 봤어.
찌 그렇게 들어가요. 다시 가자. 저 수심에 맞췄어요.
예.
엄청 팔팔했거든, 내 빙어가. 수심 맞추고 한 번 더 맞추고. 아, 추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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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랙을 얼마나 풀어놓은 거야 대체? 오! 오! <laughs>
여기 다 잡았다.
짜잔! 찰칵! 아, 찌도 안 보고 있었는데. 입 딱 벌려. 딱 벌려.
삼 점 오 미터고 입질이 약하니까요.
아, 추워, 추워, 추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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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빠졌어.
아, 봤어, 봤어, 봤어. 그럼 나, 내 거, 내 거. 지금이야. 왜, 왜 못 잡았죠? 근데 진짜 우럭이 그렇게 쏙 빼먹고 가는 애가 아닌데 예민하네.
고기가 막 안 잡힌다고 하니까 이게 막 더
오.
원생용이.
너도 질투하는 거야?
그니까.
응?
아이고.
어머.
어떻게 하지 말고 또 와서 물어봐.
못 받았어. 재밌게 하세요. 재밌게 하세요. 많이 잡으세요. 네. 네, 어플을 보니까 바뀌었더라고요. 우럭값이 올라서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갈게요.
와, 물 들어왔다. 우리가 거의 일바로 나온 것 같아. 엄마 왔어! <laughs>
어?
요즘 우럭이 귀하다고 해서 친구에게 좀 나눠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엄청 많네? 회 너무 오랜만에 썰어서 기억이 안 날 것 같아.
아니?
아, 모르겠어. 기억이 안 나. 뭐, 망했다.
많이
코로나 안 걸리게 해주세요. 여기에 참돔 꽂으면 되겠다.
이게 없어요.
자, 가위바위보에서 하나씩 고르기야. 일단 이거는 네 거야. 가위바위보. 부시리? 가, 가위바위보. 아씨! 그거 가져가, 갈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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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야? 문어야? 아씨. 가위바위보! 아! 갈치 가져가라고.
됐어.
아, 가위바위보! 아, 광어. 가위바위보! 보! 아, 도, 돌돔?
응. 칙칙한 것만 가져가세요.
내 거는 왜 색깔이 이래? <laughs> 내 거는 다 갈색이야. 네 거는 다 알록달록한디. 치킨.
잘 어울리네.
고맙다.
이거 있네.
<laughs> 뭐지?
민용 같은 거 이제 민용.
<laughs> 미니오. 무늬 오징어?
아,
갑오징어.
갈치가 원형을 잡아먹어.
얘가 우럭인가? 놀래미인가? 어, 완성!
진짜 칙칙하네. <laughs>
<laughs> 배스?
색깔이 좋네.
배스 나한테 왜 주냐고. 다시 생각해봐.
그건 회색.
돌돔? 돌돔 좋지. 한 번도 못 잡아봤는데. 민용 옆에다가. 돌돔은 다 잡아먹을 수 있다고. 돌돔은 개세다고.
알록달록 하겠네.
짜란. 유튜브 영상을 너무 오랜만에 찍어서 사실 어색하기는 한데요. 한 가지 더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이번 주 금, 토, 일 낚시 박람회가 열리는데 제가 평소 같았다면 오슬로 부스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제가 사정이 생겨서 못 가게 됐어요. 그래서 오슬로 대표님께서 헬다람 구독자 인증하신 분들에 한해서 안녕 좌대 낚싯대를 사만 원에 구입하실 수 있도록 혜택을 주시겠다. 그래서 평소에 좌대 낚시에 관심이 있고 내가 좌대 낚싯대를 구입해야겠다 생각하셨던 분들은 정말 저렴하게 좋은 기회로 구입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안녕. 저희 집 리나 엄청 많이 컸어요. 음. 안녕. 어.